그대의 빈자리. 권경숙. 옴동사랑 다 보내고 대지는 어느새 초록빛 생명으로 일렁이건만 내 마음 아직 두터운 외투 입고 서러운 눈송이 흩날리는 겨울 언덕에 서 있다. 가슴 저민 애달픈 회상, 얼마큼 지나야 담담해진 내 마음 잔잔한 호수가 될 수 있을까? 그대 없는 생의 길목, 우리 함께 걸어온 여정길에 아, 쌓인 그리움 산만하니 붉은 노을 지는 창문을 홀로 서성인다. 그대여. 꽃잎에 물들고 싶다. 노을빛에 물든 하늘처럼 불타오르는 저 담쟁이, 가시는 굴속 장미는 올해도 어김없이 빨간 웃음 제잘거리며 흐드려졌다. 가시투성인 우리 삶의 여정에도 모두 제가끔의 한기를 지니고 서로에게 따스한 꽃자리인 것을 한서름 삭혀내린 가슴, 점이 오는 설레음 안고 눈물 속 피어낸 꽃물이 한기 날리는 그 오묘함이여.
꽃잎에 물든 미소 여의어져도 그대 품에 안겨 물들고 싶다. 그대 품에 안겨 잠들고 싶다.
권경숙 선생님께서 그대의 빈자리 꽃잎에 물들고 싶다. 늘 이 시를 들으면 먼저 하늘에 계신 꽃 한 송이 잎을 보고 무엇을 보았을 때 많이 가슴속에 생각하시면서 쓰신 시 같습니다. 가슴이 뭉클했습니다.